3년 전부터 다리가 엄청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왼쪽 다리가. 걸을 때마다 유리 조각을 이렇게 밟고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들었어요. 그래서 겁이 났어요. 미국에서는 이런 걸 수술을 하려면 돈이 엄청 들어가요. 그래서 한국 한 10만 불 정도 들어가니까 여기 돈으로 1억 정도가 들어가겠죠?
얼마나 들어가죠? 한 1억 2천 정도 들어가. 1억 2천만 원.
근데 제가 돈이 없어요.
네.
그 정도로. <laughs> 그래서 한국에 나와서 무슨 수술을 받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래서 결정하고 있었는데 제가 2월 달에 그동안은 사실 너무 바빠가지고 유튜브라는 걸 몰랐어요. 너무 바빠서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근데 이제 너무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일을 그만뒀어요.
유연한 더 빠진 좀 배 여러 개
그래서 2월 달에 제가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런데 웬걸요.
이게 했어요.
이 문 선생님이 이거 하시는 걸 보았어요. 저기 LA에서. 그래서 제가 봤는데, 어머, 이거는 완전히 좀 이상해요.
사기 같아. <laughs>
<laughs> 사기도 같고 옛날 옛날에 시골에서 약장사들이 하는 것도 같고 좀 사실은 좀 안 믿어지더라고요.
그렇지.
근데 자꾸 보다 보니까 할머니들이 나서서 막 뛰어가기도 하고, 아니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좀 글쎄 이런 생각도 들고, 아, 믿자야 본전이다. 내가 먼저 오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박 선생님이 저한테 이걸 붙여주셨어요. 은근히요, 제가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어,
허리가 그렇게 아프고 발이 그렇게 막 저게, 아니 저기 유리 조각 밟는 그 아픔이 사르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샤워를 할 때는 그걸 떼고 했거든요. 근데 한 30분 그 정도 되니까 또 아프기 시작해요. 그래서 빨리 샤워하고 또 다시 붙이고. 근데 이걸 붙이고는 걸어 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자꾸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문 선생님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거 미국 사람들, 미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좀 보탬이 되고자 제가 그냥 날라버렸어요.
예.
<laughs>
지금 어떠신지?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럼 지금 붙이고 있습니까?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네.
보이죠?
어,
네.
네. 근데 이제 뒤쪽에는 제가 지금 못 붙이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구두를 신어서 이게 아파요, 너무.
아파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보이시죠?
네.
저 처음에는 정말 짜고 치는 고스톱 치는 줄 알았어요.
짜오신 거 많은데. <laughs>
<laughs> 근데 제가 해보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날라왔고, 사실은 우리 언니들한테 선물을 못 줘도 내가 이걸 해주겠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한테 올라가 그랬어요.
네.
시골에 사는 언니들 두 분을 모시고 온 거예요.
지금 우리 언니들 그래서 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여기 또
네.
그럼 이거 하셔야지.
네?
저 뒤에
그러니까 이거 이제 조금 나중에요.
자, 그러면은, 자, 그냥 가지 마시고 일단 먼저 양말부터 신으시고, 자, 여기 앉으세요.
<laughs>
지금 이 사모님 같은 경우는, 한국말보다는 미국말을 더 잘해요. 그래서 한국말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표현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매끄러운 한국말 표현이 잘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앉아보세요, 좀. 자, 마이크 잡으시고, 제가 잡게. 제가 잡게. 그러면은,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에 와서도 어디가 처음에 불편한 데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아, 있었어요.
네.
엉치 뼈가 여기가 한 군데가 이렇게 시큰시큰해요. 그러니까 골반하고 허리하고 이어지는 뼈, 그게 지금 시큰시큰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꼬리비어지, 꼬리비어. 고관절.
아니요.
꼬리뼈는 아니에요. 꼬리뼈 부근에.
고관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 다리하고요, 허리하고 이어지는 여기가 지금, 네네, 지금 여기가 약간 시큰시큰해요.
그렇지. 공디였잖아. 약간더라.
제가 서 있을 땐 괜찮아요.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여기가 땡겨요.
아, 지금 거기가 땡겨요? 지금 이분이 시큰거린다 하는 데를 요 문문칩을 가지고서 없앨 거야. 요걸 가지고서 어디에서 없애냐면요, 손바닥에서 없앨 거야. 지금 이분이 여기 보면은 딱 생긴 것이 꼭 엉덩이 생긴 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요렇게, 요렇게. 맞습니까? 자기 거 좀 봐봐요, 자기 거.
네.
그래요, 안 그래요? 자, 그러면은 거기를 어떻게 정중앙 부분을, 여기 아파요?
네.
네, 여기를 아파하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없어졌어요.
<laughs>
없어졌어요.
자, 제가 0.1초가 안 걸린다고 했죠?
네.
위치만 정확하게 잡아내고 이분이 본인이 어디가 불편한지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표현만 해주면요, 거기 그대로 잡아 들어가면 되거든. 그 위치가 어디냐면요, 이게 사람이 손바닥을 한번 이렇게 해봐요. 손바닥. 그리고 자기 걸 한번 봐봐.
네.
마치 이게 엉덩이 생긴 거하고 비슷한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요.
맞죠?
네.
지금 신이 인간을 만들어줄 때 이렇게 어디 어디를 관리하라고 다 손에다가 넣어놓고 발에다가 넣어놓고 엉덩이에 다 넣었어. 여기가 자꾸 아프면 여기 맨날 만져봤자 아무 소용없어. 자, 근데 이분이 오른쪽이 아팠어요? 왼쪽이 아팠어요?
오른쪽.
오른쪽이 아팠으니까 무슨 손? 왼손으로 하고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그런데 만약에
왼쪽이 아프면 바로
그렇죠. 왼쪽이 아프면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이 아프면 왼쪽으로 가고 모르면 두 군데 다 해. 다시 모르겠으면 두 군데 다 해.
두 군데 다,
그렇지. 우리 어머니 굉장히 똑똑하셔. 자, 잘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하신다고요?
두 군데 다.
두 군데 다 해. 자, 다시 한번 손 주시고 쭉 한번 고개 한번 숙여보세요. 어때요?
전혀 안 아파요.
전혀 안 아파요?
네, 전혀 아픈 게 다 없어졌어요.
자, 박수.